제삼 편 주세 어, 어, 챕터 일 총칙. 주세의 특징. 일. 간접세, 내국소비세, 특정소비세. 이. 이. 물세. 제조장에서 어, 반출 시 과세되므로 과세 단계에서 최종 소비자를 판정할 수 없다. 삼. 종가세, 종량세. 사. 어, 반출 과세제도. 음, 반출 시점에서 과세. 오. 차등 비례세율. 육. 어, 납세 보전제도. 음, 주류, 주류의 제조, 유통 어, 및 판매 과정에서 강력한 규제를 함으로써 납세 보전을 하고 있다. 제일 절 과세 대상. 어, 주류에 대해, 대, 주류에 대하여는 이 법에, 이 법에 따라 주세를 부과한다. 제이 절 납세 의무자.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는 이 법에 따라 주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다. 일. 주류를 제조하는, 제조하여 제조장으로 반출하는 자. 위탁 제조하는 주류의 경우에는 어, 주류 제조 위탁자. 이. 주류를 수입하는 경우 관세법에 따라 관세를 어, 납부할 의무가 있는 자. 삼. 반출된 것으로 보는 경우. 일. 제조장에서 마신 경우. 이. 어, 주류 제조 면허가 취소된 경우로서 어, 주류가 제조장에 남아있는 경우. 반출, 반, 반출 간주 배제. 반출 간주 배제. A. 음, 어, 관할 세무서장이 어, 주류 제조 어, 면허를 취소하고 그 기간을 정하여 주류 제조장에 현존하는 어, 반, 어, 반제품에 대하여 제조, 반출, 기타 필요한 행위를 어, 계속하게 한 경우. B. 어, 주류 제조자가 면허, 신, 어, 취, 면허 취소 신청서를 제출한 때에는 제조장에 현존하는 주류에 대하여 반출 기간을 정하여 관할 세무서장의 승인을 얻은 경우. 어, A, B의 경우, 경우 어, 기간 내 제조, 반출, 기타 필요한 행위를 완료하지 아니한 때는 어, 그 기간이 종료한 날을 면허를 취소한 날로 보아 반출된 것으로 간주한다. 삼. 제조장에 있는 주류가 공매 또는 경매되거나 파산 절차에 따라 환가된 경우. 사. 음, 제조장에 있는 주류가 부가세법에 따라 재화의 공급으로 보는 경우, 경우에 해당하는 경우. 사. 담보 미제공 시 주세 징수. 담보 제공 또는 음, 주류 보존을 명한 경우 담보의 제공 또는 주류의 보존을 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어, 제조장에 있는 주류를 제조장에서 반출한 것으로 보아 지체 없이 그 주세를 징수한다. 제삼 절 정의. 이 법에서 정하는 아, 이 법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뜻은 다음과 같다.
일. 주류. 일. 주류. 주류란 다음의 것을 말한다. 어, 주정, 어, 희석하여 음료로 할 수 있는 어, 에틸 알코올을 말하며 불순물이 포함되어 있어서 직접 음료로 할 수 없, 할 수는 없으나 정제하면 음료로 할 수 있는 조주정을 포함한다. 이. 알코올분 일 도 어, 이상의 음료, 어, 용해하여 음료로 마실 수 있는 가루 상태인 것을 포함하되 약사법에 따라, 어, 따른 어, 의약품으로서 알코올분이 육 도 미만, 쌀 및 어, 입국에 음, 주정을 첨가하여 여과한 것도 어, 여과한 것 어, 또는 어, 이에 대통령령으로 어, 정하는 재료를 첨가하여 어, 여과한 것에 해당하는 주류 중 어, 불휘발 불휘발분 삼십 도 이상인 것으로서 어, 다른 식품의 조리 과정에 첨가하여 풍미를 증진시키는 용도로 사용하기 위하여 제조된 식품일 것, 음, 제품, 제조된 식품일 것은 제외한다. 음. 삼. 어, 용기에 어, 주류 제조 원료가 담긴 상태로 제조장에서 반출되거나 수입 신고 후 음, 추가적인 원료 주입 없이 용기 내에 주류 제조 원료가 발효되어 최종적으로 알코올분이 어, 일 도 이상의 음료, 음, 최종 제품 기준, 주류 제조 키트의 주류. 이. 전통주. 전통주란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주류를 말한다. 일. 무형문화재 어, 보존 및 어, 진흥에 관한 법률에 따라 인정된 어, 주류 부분의 어, 국가무형문화재 보유자 및 어, 시, 도 무형문화재 등을 등의 지정에 어, 지정 등에 따른 따라 인정된 주류 부분의 시, 도 무형문화재 보유자가 제조하는 주류. 이. 음, 식품산업진흥법에 따라 지정된 주류 부분의 대한민국 식품명인 어, 식품명인이 제조한 주류. 삼. 농업, 어, 농촌 및 어, 식품산업기본법에 따라 따른 농업경영체 및 어, 생산단체와 어, 수산업 어촌발전기본법에 따른 어, 어, 어업경영체 및 생산자단체가 직접 생산하거나 주류제조장 소재지 어, 관할 특별시, 시, 어, 특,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또는 음, 시, 군, 구 및 어, 그 인접 특별자치시 또는 시, 군, 구에 생산한 농산물을 주원료로 하여 제조하는 주류로서 전통주 등 산업진흥에 관한 법률에 따라 어, 특별시장, 광역시장, 어, 특별자치시장, 도지사, 특별자치도지사의 추천을 받아 제조하는 주류.
이. 주류의 규격. 일. 주류의 규격이란 주류를 구분하는 다음의 기준을 말한다. 일. 주류의 제조에 사용되는 원료의 사용량. 이. 주류에 첨가할 수 있는 재료의 종류 및 비율. 삼. 주류의 알코올분 및 어, 어, 불휘발분의 함량. 사. 주류를 나무통에 넣어 저장하는 기간. 오. 주류의 여과 방법. 육. 그 밖의 주류 구분 기준. 이. 알코올분이란 전체 용량에 포함되어 있는 에틸 알코올 섭씨 십오 도에서 영 점 칠구사칠의 비중을 가진 것을 말한다. <clears throat> 알코올분의 도수는 섭씨 십오 도에서 전체 용량 어, 백 분 중에 포함되어 있는 어, 알코올분의 용량. 삼. 불휘발분이란 어, 전체 용량에 포함되어 있는 휘발되지 아니한 성분을 말한다. 불휘발분의 도수는 섭씨 십오 도에서 전체 용량 백 세제곱 어, 센티미터 중 포함되어 있는 불휘발분의 어, 그램수. 음, 불휘발분이란 전체 용량에 포함되어 있는 휘발되지 아니하는 성분. 사. 주류에는 식품위생법이나 그 밖의 위생 관련 법령에 어, 위반되는 유해 성분이 포함되어서는 아니 된다. 오. 어, 주류의 알코올분. 일. 주정의 알코올분은 어, 주정의 알코올분은 구십오 도 이상으로 한다. 다만 곡물 주정은 어, 곡물 원료로 한 주정으로서 알코올분 팔십오 도 이상 구십 도 이하인 것으로 한다. 이. 주류에 사용되는 어, 최종 제품의 알코올분 어, 도수, 어, 표시 도수의 영 점 오 도까지 그 증감을 허용한다. 다만 살균하지 아니한 탁주 및 어, 약주의 경우에는 추가로 영 점 오 도의 증가를 허용한다. 어, 삼. 약주, 청주, 어, 과실주 등의 도수 범위는 알코올분 이십오 도 미만을 말한다. 삼. 주조연도. 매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기간을 말한다. 사. 어, 밑술. 밑술이란 효모의 배양, 증식한 것으로서 어, 당분이 포함되어 있는 물질을 어, 알코올을 발효시킬 수 있는 재료를 말한다. 어, 오. 덧술. 덧술이란 어, 주류의 원, 원료가 되는 재료를 발효시킬 수 있는 수단을 어, 재료에 어, 수단을 재료에 사용한 때부터 주류를 재성하거나 증류하기 음, 직전까지의 상태에 있는 재료를 말한다. 육. 국. 국이란 다음의 것을 말한다. 일. 어, 녹말이 포함되어, 어, 포함된 재료에 곰팡이류를 번식시킨 것. 이. 녹말이 포함된 재료와 그 밖의 재료, 재료를 섞은 것에 곰팡이류를 번식시킨 것. 삼. 효소로서 녹말이 포함된 재료를 어, 당화시킬 수 있는 것.
칠. 어, 주류 제조 위탁자. 어, 자신의 상품명에 자기 책임과 계산에 따라 주류를 판매하기 위하여 주류 면허 등에 관한 법률 제삼 조 제팔 항에 따라 어, 주류의 제조를 다른 자에게 위탁하는 자를 말한다. 팔. 주류 제조 수탁자. 주류, 어, 음, 주류 제조, 어, 위탁자로부터 주류 면허 등에 관한 법률 제삼 조 제팔 항에 따라 어, 주류 제조의 위탁을 받아 해당 주류를 제조하는 자를 말한다. 구. 직매장. 직매장이란 어, 어, 주류의 제조자가 자기의 사업과 관련하여 제조 또는 취득한 주류를 직접 판매하기 위하여 어, 판매시설을 갖춘 장소를 말한다. 십. 포탈. 포탈이란 부정한 방법으로 조세의 납부를 회피하기 위하여 조세를 환급 또는 공제하는 것을 말한다. 음, 알코올분 일 도 이상의 음료. 어, 알코올분이 일 도 이상의 것으로 그대로 마시는 어, 음료와 음, 알코올분이 일 도 이상의 것으로 물 또는 그 밖의 물품, 주류를 제외, 어, 어, 물품으로 희석하여 마실 수 있는 음료로서 약사법에 따른 어, 의약품에서 알코올분 육 도 미만의 음료를 제외한 것을 말하는 것으로 어, 약사법에 따른 의약품일지라도 알코올분이 육 도 이상의 음료는 주류로 보아 주세법을 적용한다. <clears throat> 불순물 포함 알코올, 알코올의 주류 취급. 어, 증기류에 의하여 알코올 함유물을 증류하는 때에는 음, 분류된 불순물을 함유한 것으로 재증류 또는 기타의 방법으로 가공하여 그대로 마실 수 없거나 희석하여도 마실 수 없는 물품은 해당 물품의 알코올 함유량이 음, 일 도 이상이라도 주세법상 어, 주류로 보지 아니한다. 어, 주정의 범위. 일. 알코올분을 함유하는 어, 물, 물료를 알코올분 팔십오 도 이상으로 증류한 것 중, 어, 합성의 방법에 의하여 제조한 것으로 희석하여 음료로 할 수 있는 것, 어, 합성 주정을 말한다. 이. 불순물을 함유한 알코올분 팔십오 도 이상의 제조품으로 어, 그대로 또는 희석하여 음료로 할 수 없으나 어, 연속식 증류 방법에 의하여 증류 제정하면 주류, 주류의 원료용 주정으로 제품이 가능한 것, 조주정이라 한다, 말한다. 다만 어, 메탄올, 어, 퓨젤유 등 어, 불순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불쾌한 냄새가 나는 황갈색의 불량주정, 알코올분 육십 도 이상인 것으로서 통상의 증류 방법으로 제조하여도 어, 주정으로 제품이, 주정으로 제품이 불가능하고 희석하여도, 희석하여도 음료로 할 수 없는 것은 포함하지 아니한다.
어, 제사 절 주류의 종류. 어, 일. 주정. 이. 발효주. 가. 탁주, 나. 약주, 다. 청주, 라. 맥주, 마. 과실주. 삼. 증류주류. 가. 소주, 나. 위스키, 다. 브랜디, 어, 라. 일반 증류주, 마. 리큐, 리큐르. 사. 기타 주류. 주류의 종류별 세부 내용. 제오 조 제이 항 관련. 일. 주정. 가. 녹말 또는 당분이 포함된 재료를 발효시켜 알코올분 팔십오 도 이상으로 증류한 것. 나. 알코올분, 알코올분이 포함된 재료를 알코올분 팔십오 도 이상으로 증류한 것. <clears throat> 이. 발효주류. 가. 탁주. 일. 녹말에 포함된 재료, 발아시킨 곡류는 제외한다. 국 및 어, 물을 원료로 하여 발효시킨 덧술을 여과하지 아니하고 혼탁하게 재성한, 재성한 것. 이. 녹말이 포함된 재료, 어, 발아시킨 곡류는 제외한다. 국, 다음의 어느 하나 이상의 재료 및 어, 물을 원료로 하여 발효시킨 음, 덧술을 여과하지 아니하고 혼탁하게 재성한 것. 어, 가. 당분, 나. 과일, 채소류. 삼. 일 또는 이에 따른 주류의 발효, 발효, 재성 과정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재료를 첨가한 것. 나. 약주. 어, 일. 녹말이 포함된 재료, 발아시킨 곡류는 제외한다. 국 및 어, 물을 원료로 하여 어, 발효시킨 덧술을 여과하여 재성한 것. 이. 녹말이 포함된 재료, 발아시킨 곡물은 제외한다. 국, 다음의 어느 하나 어, 어느 하나 이상의 재료를 재료 및 어, 물을 원료로 하여 어, 발효시킨 덧술과 여과하여 재성한 것. 어, 가. 당류, 나. 과일, 채소류. 삼. 일 또는 이에 따른 주류의 발효, 재성, 재성 과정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재료를 첨가한 것. 사. 일부터 삼까지의 규정에 따른 주류의 발효, 재성 과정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주류를 혼합하여 재성한 것으로 알코올분 도수가 대통령령으로, 정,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도수의 범위 내인 것. 다. 청주. 일. 곡류 중 쌀, 찹쌀을 포함한다. 어, 국 및 어, 물의 원료로 하여 어, 발효시킨 덧술을 여과하여 재성한 것 또는 그 발효, 재성 과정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여 제, 어, 정하는 재료를 첨가한 것. 이. 일에 따라 어, 일에 따른 주류의 발효, 재성 과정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주류 또는 어, 재료를 혼합하거나 첨가하여 어, 여과하여 재성된 재성한 것으로 알코올분 도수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도수 범위 내인 것. 라. 맥주, 발아단 맥류, 홉, 어, 어, 홉 성분을 추출한 것을 포함한다. 이와 같다. <clears throat> 및 물을 원료로 하여 어, 발효시켜 제성하거나 여과하여 제성한 것. 이. 발효된 맥류, 홉, 어, 다음의 어느 하나의, 하나 이상의 재료 및 어, 물료, 물을 원료로 하여 발효시켜 제성하거나 어, 여과하여 제성한 것. 가. 녹말이 포함된 재료. 이. 당분. 다. 캐러멜. 라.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재료. 삼. 일 또는 어, 이에 따른 주류의 발효, 제성, 제성 과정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주류 또는 재료를 혼합하거나 첨가하여 인공적, 인공적으로 탄산가스가 포함되게 제성한 것으로서 음, 알코올분 도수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도수 범위 이내인 것. 사. 일부터 삼까지 규정에 따른 주류를 나무통에 넣어 저장한 것. 마. 과실주. 일. 과실, 과실즙, 건조시킨 과실을 포함한다. 이와 같다. 아, 또는 과실과 물을 원료로 하여 어, 발효시킨 덧술을 여과하여 어, 제성하거나 나무통에 넣어 저장한 것. 이. 어, 과실을 주된 원료로 하여 당분과 어, 물을 혼합하여 발효시킨 덧술을 여과하여 제성하거나 어, 나무통에 넣어 저장한 것. 삼. 일 또는 이에 따른 주류의 발효, 어, 제성 과정에서 과실 또는 당을 첨가하여 발효시켜 인공적인 탄산가스가 포함되게 하여 제성한 것. 사. 일 또는 이에 따른 주류의 발효, 제성 과정에서 과실즙을 첨가한 것 또는 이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재료를 첨가한 것. 오. 일부터 사까지의 규정에 따른 주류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주류 또는 재료를 혼합하거나 음, 첨가하여 제성한 것으로 알코올분 도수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도수의 범위 내인 것. 육. 어, 일에서부터 오까지의 규정에 따른 주류의 발효, 제성 과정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재료를 첨가한 것. 팔. 증류 주류, 가, 소주, 어, 불휘발분이 이 도 미만이어야 한다. 일. 녹말이 포함된 재료, 국과 물을 어, 원료로 하여 발효시켜 어, 연속식 증류 외의 방법으로 어, 증류한 것. 다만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것은 제외한다. <clears throat> 가. 발화시킨 곡류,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것은 제외한다. 어, 를 원료의 전부 또는 일부로 한 것. 나. 곡무, 곡류에 어, 물을, 섞, 어, 물을 뿌려 섞어 밀봉 발효시켜 증류한 것. 다. 자작나무숲, 다른 재료를 혼합한 숯을 포함한다. 이와 같다. 로 어, 여과한 것. 이.
어, 일에 따라 주류의 발효, 어, 재성 과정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재료를 첨가한 것. <clears throat> 삼. 일 또는 이에, 어, 이에 따른 어, 주류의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주정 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곡물주정 이하 곡물주정이라 한다를 혼합한 것. 오. 주정 음, 음, 혼합한 것. 사. 일부터 삼까지의 규정에 따라 주류를 나무통에 넣어 저장한 것. 오. 주정 또는 음, 곡물 주정을 물로 희석, 희석한 것. 육. 주정과 곡물 주정을 혼합한 것으로 물로 희석한 것. 칠. 오 또는 육의 따른 육에 따른 어, 주류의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어, 재료를 첨가한 것. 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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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칠 했고. 팔. 오부터 칠까지의 규정에 따른 어, 주류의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일에, 일 또는 사에 어, 따른 주류로 혼합한 것. 구. 오부터 팔까지의 규정에 따른 주류를 나무통에 넣어 저장한 것. 나. 위스키. 휘발분이 이 도 미만이어야 한다. 일. 발아된 곡류와 어, 물을 원료로 하여 어, 발효시킨 덧술을 증류하여 증류해서 나무통에 넣어 저장한 것. 이. 발아된 곡류와 어, 물로 곡류를 어, 발효시킨 덧술을 증류하여 나무통에 넣어 저장한 것. 삼. 어, 일에 따른 어, 주류의 덧술을 어, 증류한 것과 이에 따른 주류의 덧술을 증류한 것을 혼합하여 나무통에 넣어 저장한 것. 사. 일과 이에 따른 주류를 혼합한 것. 오. 일부터 삼까지의 규정에 따른 주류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주류 또는 재료를 혼합하거나 첨가한 것. 다. 브랜디. 어, 휘발분이 이 도 미만이어야 한다. 일. 제오 조 제일 항 어, 제이 호 마목에 따른 주류, 어, 과실, 과실주 지게미, 지게미, 어? 뭐야? 과실주, 어, 과실주 지게미를 포함한다. 증류하여 나무통에 넣어서 저장한 것. 이. 일에 따른 어, 주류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주류 또는 어, 재료를 혼합하거나 첨가한 것. 라. 일반 증류주, 어, 휘발분이 이 도 미만이어야 한다. 다음 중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것으로서 제일 호 또는 제삼 호의 가목부터 다목까지 규정에 따른 주류 외의 것. 다만 육부터 십까지의 규정에 따라 어, 첨가하는 재료에 과실, 채소류가 포함되는 경우에는 과실, 채소류를 발효시키지 아니하고 사용하여야 한다. 일. 수수 또는 옥수수, 그 밖에 녹말을 포함한 재료와 국을 원료, 어, 고량주 지게미를 첨가하는 경우를 포함한다.
로 하여 물을 어, 뿌려 섞은 것을 밀봉하여 발효시켜 증류한 것. 이. 사탕수수, 사탕무, 설탕, 원당을 포함한다. 또는 당밀 중 어, 하나 이상의 재료를 주된 원료로 하여 물과 함께 발효시킨 덧술에, 덧술을 증류한 것. 삼. 덧술이나 그 밖의 알코올분이 포함된 제, 어, 재료를 증류한 어, 주류에 어, 노간주 나무 열매 및 어, 식물을 첨가하여 증류한 것. 사. 주정이나 그 밖의 알코올분이 포함된 어, 재료를 어, 증류한 주류를 아, 제, 포함된 재료를 증류한 주류를 자작나무 숲으로 여과하여 무색 투명하게 재성한 것. 오. 녹말 또는 당분이 포함된 재료를 주된 원료로 하여 발효시켜 <clears throat> 증류한 것. 육. 일부터 오까지의 규정에 따라 주류의 발효, 증류, 재성 과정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재료를 첨가한 것. 칠. 일부터 오까지의 규정에 따른 주류를 혼합한 것 또는 어, 이들 혼합 주류의 증류, 재성 과정에서 어, 대통령령으로 정하여, 정하는 재료를 첨가한 것. 팔. 제일 호, 제삼 호 가목부터 다목까지의 규정에 따른 어, 주류의 발효, 증류, 재성, 재성 과정에 대통령령으로 어, 정하는 재료를 첨가한 것. 구. 제일 호, 제삼 호 가목부터 다목까지의 규정에 어, 따른 주류, 주류를 혼합, 혼합한 것 또는 어, 이들 혼합 주류의 증류, 재성 과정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재료를 첨가한 것. 십. 어, 일부터 오까지 제일 호, 제삼 호 가목부터 다목까지의 규정에 어, 따른 어, 주류를 혼합한 것 또는 이들 혼합한 주류의 증류, 재성 과정에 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재료를 첨가한 것. 십일. 일부터 십까지의 규정에 따른 어, 주류를 나무통에 넣어 저장한 것. 마. 리큐르, 어, 불휘발성이 이 도 이상이어야 한다. 불휘발분이 이 도 이상이어야 한다. 이건 미만이었나 보네. 응. 리큐르 불휘발분이 이 도 이상이어야 한다. 제오 조 제일 항 제삼 호 가목부터 라목까지의 규정에 따른 주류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재료를 첨가한 것. 사. 기타 주류. 가. 어, 용해하여 알코올분이 일 도 이상의 어, 음료로 할 수 있는 가루 상태인 것. 나. 발효에 의하여 재성한 주류로서 제이 호에 따른 주류 외의 것인 것, 외의 것. 다. 쌀 및 잇국, 어, 쌀의 곰팡이류를 접종하여 음, 번식시킨 것에 주정하여 어, 주, 아, 에 주정을 첨가해서 여과한 것 또는 어, 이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재료를 첨가하여 여과한 것.
라. 발효에 의해서 만든 주류와 제일 호 또는 제삼 호에 따른 주류가 섞, 어, 주류를 섞은 것으로 제이 호와, 제이 호에 따른 주류 외의 것. 마. 그 밖에 제일 호부터 제삼 호까지 및 제사 호 가목부터 라목까지 규정에 따른 주류 외의 것.